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랑제떼를 주제로 가지고 하려고 해요. 그랑제떼가 잘 안 뛰어지시죠? 안 뛰어지시는 이제 원인을 분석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뛰는데 또 체력 소모도 많고 하니까 연습하기가 일단 쉽지가 않고, 또 부상 때문에 또 어려워서 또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일단은 스텝이 첫 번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랑제떼를 뛰기 이전에 있는 톰베, 파드브레, and 글리사드 이거를 원활하게 하지를 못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그랑제떼를 뛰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하셔야 될 일은 톰베, 파드브레, and 글리사드를 원활하게 연습하시는 게 먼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 연습하시는 방법 한번 해볼게요. 포즈 이렇게 취했어요. 오른발 뒤로 갔어요. 그래서 오른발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이 톰베하면서 나오죠. 그래서 오른발 오른손 하면서 같이 열어줘요. 근데 이 손이 열어줄 때 왼손을 호흡을 같이 이렇게 들어주면서 움직여주고 있어야 돼요. 오른손이 나오면서 움직여주고 있어야 돼요. 톰베 파드브레 벌써 끝났죠? 톰베 파드브레 끝났죠? 그게 그 연결이 어려워요. 하나, 둘, 셋, 넷, 글리사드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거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른발 뒤에 있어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파드브레가 순식간에 지나가요. 약간 이렇게 뛰듯이 하면서 톰베, 파드브레, 글리사드 이렇게 해요. 그래서 요게 계속해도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발이 내가 움직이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발이 막 그냥 가게 그렇게까지 그냥 발이 착착 감기게 연습을 해주셔야지 그 다음에 이제 그랑제떼 연습하실 수 있는 걸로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톰베, 뚜레, 글리사드. 그럼 반대쪽으로, 그쵸? 그리고 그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하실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요게 착착 감기는 데까지 연습하시는 게 첫 번째. 다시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해요. 그런데 이 발만큼이나 중요한 게 팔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바에서 plié하거나 이런 거 하실 때도 손발에 팔다리의 코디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지금 요 스텝에서는 특히 또 그 코디가 중요해요. 그래서 오른발 나오면서 나오고 하면서 plié를 깊게 눌러줄 때 이 팔이 나와지고 지고 있다가 글리사드를 가면서 손바닥이 뒤집어지면서 allongé를 해서 앞발을 스쳐서 grand jeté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점프를 뛰기 전에 지금 제가 이렇게 마킹 하듯이 하시는 거를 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뛰지 않아도 연습할 수 있다는 거죠. 빵빵 뭐 무조건 뛴다고 연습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설명을 드릴 거는 이제 그랑제떼 종류가 크게 이제 두 가지라고 보면은 첫 번째 제가 지금 다리를 이렇게 구부렸다 이렇게 피는 거, 이거는 이제 développe를 하면서 jeté를 하는 거죠. Grand développé jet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냥 이걸 grand jeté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또 뭐 saut de chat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하나는 두 번째 거는 grand jeté 그냥 발바닥을 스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 첫 번째하고 두 번째하고 동작이 다르죠. 제가 지금 첫 번째 얘기한 거는 다리를 développe를 하면서 건너뛰는 거고요. 두 번째는 발바닥을 스쳐서 앞뒷발을 스플릿 하듯이 공중에서 뻥 하고 차주는 거죠. 그래서 요 두 개가 다른데 동작을 하실 때도 조금 의미를 다르게 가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développé jeté는 어떻게 하시냐면 멀리 건너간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다리를 위로, 점프를 상체를 위로 뻗어서 위로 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건너간다가 아니라 위로 뻥 차면서 위로 뛴다. 그러면 그 다음에 그냥 grand jeté 스쳐서 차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동의 의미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건너간다. 절로 건너간다. 그러면 그 건너가는 거랑 물론 글리사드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점프를 뛰기 전에 플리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플리에를 했기 때문에, 구부렸기 때문에 그 바닥을 받아서 점프를 뛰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글리사드가 끝나고 똥베 파드브레 글리사드 하고 나서 이 플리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플리에 하면은 이 플리에가 앞으로 눌러질 때 이게 뒤에 다리가 여기 있는 데서 développé jeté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글리사드가 이렇게 콩만큼 되면 나올 때 다리를 꺼낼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글리사드 하고 이 다리가 약간 크로스 되듯이 겹쳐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충분히 다리가 뒤에서 뽑아올 위치가 있으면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멀리 간다는 생각이 아니라 뻥 차준다. 뻥 차주고 포인에서 떨어지는 그 위치, 거기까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멀리 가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멀리 가는 게 아니라 빵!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러면 이동은 어떻게요? 앞에 부분은 똑같지요. 그래서 똥베 파드브레 그리사드 하고 이거는 바닥을 스쳐서 건너가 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렇게 다르다는 거. 그래서 첫 번째로 똥베 파드브레를 착착 감기게 그냥 일어나서 이렇게 해도 스텝이 될 만큼 연습하시는 거 첫 번째 하시고, 팔다리의 코디. 그러면 en avant에서 이게 이렇게 열렸어요. 오른쪽을 이렇게 열었지요. 팔이 그냥 이렇게 짧게 나오는 게 아니라 점프할 때 날개처럼 훨훨 나는 역할을 해주듯이 팔이 도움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도움을 주면서 열어졌으면 이 손이 열어졌듯이 반대손도 en avant에서 이렇게 열리듯이 열어줘서 글리사드 할 때 날개짓 하듯이 호흡 가볍게 해주고 그걸 받아서 en bas, en bas, en avant을 스치면서 이렇게 올라가 주는 거죠. 그러면 이때 올라갔을 때 머리는 어떻게 돼요? 머리가 이렇게 안 가요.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en bas, en avant, 고개가 살짝 뒤로 젖혀지죠. 이게 뒤로 덜렁이 아니라 세워서 젖혀지죠. 그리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턱이 머리가 바로 세워지면서 내려와 주는 거죠. 뭐 뛰고 포즈를 취해야 되면 내려오면서 포즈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머리 중심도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계속 발그림 그려주시면서 스텝 밟아서 연습하시면 그랑제떼도 잘 뛰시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열심히 연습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